너, 너 이거 지금 작은 와볼래? 작은 봐봐.
얘가 좀 오래돼서.
오, 힘이 들어갔네. 힘이 들어가. 아니, 안 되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나 내려갔어.
빠른데. 뒤집어.
근데 내 거는 여기 약간 경사도 있어, 땅이.
야, 나 진짜 경사져 있거든?
이거 어떻게 했어?
봐봐. 근데 가만히 있어.
물이 많이 빠졌네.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싹이 나오고 있어. 이야, 이게 물 빼는 그거네. 설비네. 아, 톱니바퀴 돌리네.
여기에 양어장이 있나 보다. 이제 뭐야, 연구하는 양어장.
감사합니다.
음. <laughs> 어, 이 너무 오래됐네.
그분이
여자야?
아! 나 최근에 오신 그분이 있나 맞아요? 맞죠, 맞죠. 그, 그, 맞,
나 초등학교 때 나무, 나 초등학교 때 나무 탔었는데. 아니, 더 앞에 가. 어쩌라는 거야. 왼쪽. 더. 어, 좋아. 어, 귀여워. 급하게 배 집어넣어. 잘했다. 언니 안 찍나? 나 노랑 찍을까? 아, 벚꽃이 조금 좋았어. 아니, 상원이 벚꽃이 더 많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팟이 나중에 차로 지나가지고.
전체적으로.
어, 누, 누, 누가, 이, 이, 집, 누구 사진기예요?
아, 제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아, 뭐, <laughs> 예, 예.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어, 유튜브 저 출연할래? 출연해? 오케이, 알았어. 보자, 우리 저기, <laughs> 저, 아, 지금 친구야. 몇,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입니다.
스물한 살, 지금 대학생이에요?
네.
어디 살아요?
저 밀양에서 왔어요.
밀양에서? 친구들하고?
네.
어, 뭐, 뭐, 지금 대학, 그러면은 오늘 와서 언제 갑니까?
오늘 와서 오늘 갈 거예요.
<laughs> 오늘 가요? 오늘 와서? 근데 매화, 저 뭐, 벚꽃이 적게 피어서 어때요?
아, 이게 좀 아쉽네요, 오늘.
여, 렌즈 좀 봐요. 저 우리 저기 유튜브에 지금 출연하셨는데, 스물한 살?
예.
그럼 대학교 이 학년?
예, 맞습니다.
어, 지금 아직 학, 학생이에요?
네, 대학생.
어, 요즘에 대학생들 고민이 뭐예요?
아,
<laughs>
일단 뭐 공부가 제일 우선이죠.
어, 공부가, 취업은?
시험 기간인데, 예, 한 달 남았는데, 예, 맞습니다.
시, 지금 시험 기간이야? 어, 중간고사? 어, 뭐, 과가 뭐예요? 전공 전자공학과?
전자공학과입니다. 예.
어, 아유, 저 어려운 거 하네. 공대가 어렵잖아. <laughs> 나는 문과인데.
아, 진짜요?
어, 나는, 나는 저 성균관대 나왔어요. 문과.
오, 되게 좋은데 나오죠.
어, 어, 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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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육십이야.
음,
아마 아빠보다 내가 나이 많을 거야.
어,
그 취미로 지금 유, 유튜브 찍고 있는데, 저기 내가 명함을 하나 줄 테니까 유튜브 저 구독 좀 해줘.
어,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자신 있게 어떻게 유튜브 저 뭐야 출연한다 그래? 어?
저 관심 많은 거 좋아해가지고.
관심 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니, 그리고 보통 쑥스러워하고 그러거든. 자, 아, 저 친구들은 누, 누구야?
저는 이제 교회에서 같이 왔는데,
교회에서? 네 명 다?
예.
아, 같은 학생이 아니고?
저기는 이제 같은 학생.
아, 학생이고, 요, 어, 우리 저 여자애들은 아니고.
아, 여자애들은 같은 학생.
같은 학생, 같은 학생?
예, 학생이고, 저기는 이제 직장인이시고.
학생이고. 교회 직장이고, 아, 교회, 교회에서 같이 만나서,
네.
아, 어, 삼성 테크노 골랐어.
삼성이세요? <laughs> 아, 삼성.
응? 삼성전자에 공급해, 뭐.
아니에요.
너, 아니, 너 전자하면은 어디 저기, 그 잘 알겠네, 삼성전자.
예.
어,
이게 전자공학과 학생들의 꿈, 뭐지?
그, 그, 저기, 뭐야, 저, 그, 어디, 학, 어디, 학교 어디 있어?
계명대학교.
계명대 대구?
예.
아, 그래가지고 저기 이 학년이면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군대 저는 이제 면제기 때문에.
왜?
음.
왜 면제야?
각자 사정이 있는.
사정 있어? <laughs> 자, 아니, 군대 면제되면 엄청나게 좋은 백인데.
그래서 그냥 휴학을 안 하고,
어, 바로 그냥 졸업, 졸업하려고?
네, 졸업하고 취업을 해야죠.
음.
이게 저기 뭐야, 사진, 사, 이거 사진 찍어서 뭐해?
어, 저 그 과제 하고 있어요.
과제?
<laughs> 그 이제 여기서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되는 게 과제거든요.
무슨 과제? 어, 어. 무슨 과제인데?
교양 수업인데 그냥 어디 밖에 나가서 노는 거 사진 찍어와라.
그, 어, 교양인데. 노는 거? 그, 그런, 그런 과목도 있어? 그 많이 놀러 다녀야 되네?
예.
아, <laughs> 삼 일 동안 돌아다녀야 돼?
앞으로 한 삼 일 더 다녀야 됩니다.
가면 어디 어디 갈 건데?
일단 저기 경주하고
예. 어, 경주도 가야 돼? 또, 미, 밀양, 밀양도 가고, 어, 대구도 가고, 삼 일 동안 바쁘다.
그냥 밀양에 몇 군데 한번 돌아다니고.
어, 지금 빨리 가야 되네, 가면 또.
어, 많이 바쁘. 아, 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아,
삶에 여유가 있는 편이라.
아. <laughs> 가면서 우리, 우리 영업해야 되겠네. 내 명함 줄 테니까 구독해줘요.
예.
좋아요. <laughs> 네.
내가 대표이사야.
진짜요?
음. 대표이사 명함 받기 어려워.
주세요.
어?
<laughs>
아니, 뭐, 어디 갔나?
이제 여기 이제 취업할 때 좀 넣어요.
응?
어, 어.
아, 아, 우리 그, 그, 그 정도는 아니고, 응? 뭐, 또 명함이 어디 갔나? 아, 보자. 우리, 우리 회사는 강소기업이야.
아, 진짜요?
음, 삼성전자하고 거래를 하긴 하는데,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네.
어, 구독 좀 해줘요. 구독.
아, 예, 예.
가, 같은 전자공학이야?
아,
아니 아니 아니.
뭐야?
다 다른 학교입니다.
아, 예, 제 선생님이.
다 다른 학교? 선생님이라고?
아, 제가 선생님이고, 인솔해서 왔어요.
무슨 선생님이신데?
아, 교회 선생님.
교회 선생님?
교회에서.
예,
아, 교, 교회 선생님이라고. 아, 이건, 이건 학생이고.
예, 예.
네.
음,
음, 나는 저기 특수 유리 만들어요.
오,
휴대폰 터치스크린 이런 거 있잖아.
어,
폴더블 폰 이런 거.
네.
거기 들어가는 유리를 막 공급해.
음, 아,
특수 유리. 그래가지고 저기 취미로 주말에 이렇게 사진도 찍고, 여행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그래.
음, <laughs> 좋네.
여행 오신 거는
어?
아,
여, 여행 왔지, 혼자.
여행 오셨네요. 어,
오,
낭만 어,
그 이, 이박 삼 일 동안.
어,
그래가지고 저 오늘은 여기, 내일은 하동 저 십리벚꽃.
하동. 음,
진짜요?
그 인생은 항상 이렇게 저 즐겨야 돼.
아, 네.
최대한 즐겨야 돼. 내 나이가 육십이거든.
아, 예.
그래가지고 며느리도 보고 했어. 저기 뭐, 어, 아들 장가 가가지고.
음, 음,
우와.
그 인생을 이제 내 정도 나이 되면 즐기, 즐겨야 되지. 맨날 일만 하면 안 돼. 이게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놀고.
예, 예.
이게, 이게 차 가지고 나는 왔어.
좋죠.
와,
음,
이게 이거 보고 이제 오후, 밤에 하동으로 가서 이제 내일은 하동에 또 사진 찍고.
예, 예.
오,
십리벚꽃. 아까 그거가 십리벚꽃 좋아. 어.
심리받고.
음, 참고하겠습니다.
하, 쌍계사라고 그 벚꽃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데가 여기하고 그 두 군데거든.
어,
아, 경주도 물론 좋긴 좋은데.
오,
근데 거기는 내가 볼 때는 되게 자연스, 이게 길, 길 옆으로 이렇게 쫙 심어놨는데 멋있어.
음.
한번 가봐. 한 번도 안 가봤어?
네.
예.
아하.
하동이라 참고하겠습니다.
안 가봤다고?
예, 예.
아, 이 하동 십리벚꽃길 이렇게 치면 바로 나오는데.
음.
이거 또 멀지도 않아. 같은 경상남도야.
아, 그죠. 예.
음. 우리 선생님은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그 하네.
아, 좋네요. <laughs> 좋습니다.
어.
오늘 처음인데 나쁘지 않네요.
그래요?
예, 예. 기회 되면 또 몇 번.
아, 교회 뭐 전도사님이신가?
아, 아, 아.
가면 뭐
그냥 선생님.
회장님?
예, 회장님이자 선생님 그런.
청년부, 청년부 회장님.
청년부 회장님?
예, 예.
아, 하여튼 저기 교회에서 뭐, 뭐 걔도 대단하시다. 이게 네 명, 딱 네 사람한테 데리고 온 거야?
예, 예. 뭐 시간.
이제 여기 중등 교사.
중등부 교사?
저 중등 교사.
예.
그러, <laughs> 아직 스물한 살이라며.
봉사하는 거죠.
근데 스물한 살이 무슨 교사까지를 하겠나?
아,
우리 선생님은 나이가 어떻게 해요?
잘하고 있습니다. 저 서른네 살. 예, 예.
서른네 살? 그래, 서른네 살 정도 돼야 선생하지. <laughs> 우리, 우리 아가씨는 몇 살?
스물한 살이요.
똑같이 스물한 살이야? 동갑? <laughs> 진짜 좋은 나이다.
꽃다운 나이죠.
음, 나도, 나도, 야, 사십 년, 아니, 삼십구 년 전에 스물한 살이었어.
꽃다운 나이.
내가, 내가 육십, 내가 팔 학번이거든?
아,
몇, 몇 학번이야?
저 이호, 이사학번입니다. 이사학번.
그러니까 삼십구 년 걸리잖아. 아, 나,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 자, 자네처럼 이렇게 많이 젊을 때가 있었다니까. 근데 나이 들면 또 나처럼 이렇게 돼. <laughs> 아이고, 그래, 저기 뭐야, 저 밥은 어디서 먹고?
아, 먹고 왔습니다.
먹고 왔다고? 뭐, 뭐 어디, 뭐, 양, 어?
저 양식집 있길래.
카레?
아, 양식집. 양.
양식집에서? 양식집에서 뭐 먹지?
파스타랑
파스타 먹.
파스타! 나는 양식 그러면 이게 이제 고기 있잖아. 고기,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그거, 그거 생각나.
스테이크도 있었는데 비싸가지고 못 먹었습니다.
어, 비싸가지고. 그치, 그치. 아직 이제 저, 저, 젊으니까. 저, 우리 정도 돼야 이제 그런 거 먹고 그러나?
네?
나, 나이가 좀 들어야 먹나?
아, 스테이크는 한 삼십 대 해야 이제.
어. <laughs> 저기, 저기, 막 이제 싹이 난다, 그죠? 저기 파스텔 저 색깔이 참 이쁘고.